당신 연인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에도요. 어젯밤 누구랑 있었는지, 통장에서 빠진 그 돈, 아니면 핸드폰 속 지운 카톡. 더 무서운 건요? 당신은 오늘 이미 3번은 속았습니다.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로요. 회사 야근이라던 그 말, 그냥 친구라던 그 사람, 별일 아니야 라던 그 표정. FBI는 수십 년간 신문실에서 거짓말쟁이를 단 5초 만에 잡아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당신도 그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더 이상 바보처럼 당하지 마세요. 그럼 지금부터 FBI 요원들이 매일 사용하는 핵심 기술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짓말을 의심할 때 잘못된 질문을 던집니다. 어젯밤 어땠어? 라고 물으면 상대방은 얼마든지 애매하게 둘러댈 수 있거든요. 구체적인 건 아무것도 말하지 않으면서 넘어갈 수 있죠. 일찍 들어왔지? 라고 물으면 더 심각한데 이건 상대방에게 도망칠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냥 이라고만 하면 끝나니까요. FBI 요원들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데 이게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 그들은 부정적인 가정을 깔고 열린 질문을 던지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남자친구에게 어젯밤 회식했어? 라고 묻는 대신 어젯밤에 회식 2차는 어디서 했어? 홍대 쪽이었다며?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상대방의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당신은 회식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묻는 게 아니라 이미 했다고 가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진실을 인정하든지 아니면 구체적인 거짓말을 만들어내야만 하죠. 세부 사항을 많이 말할수록 나중에 모순이 드러나기 쉬워집니다. 거짓말을 유지하려면 뇌가 훨씬 더 열심히 일해야 하거든요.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공격적으로 들리면 안 됩니다. 톤은 가볍고 호기심 어린 느낌으로 유지해야 해요. 그냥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보여야 상대방이 자유롭게 말하거든요. 상대방이 공격받는다고 느끼는 순간 입을 닫아버리고 방어적으로 변할 테니까요. 질문을 던진 직후 5초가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5초 안에 진실을 잡아낼 수 있어요. 이 짧은 시간 동안 모든 걸 관찰해야 하는데 얼굴 표정, 손동작, 목소리 톤, 눈의 움직임까지 모든 작은 변화가 의미를 갖습니다. 5초가 지나면 상대방의 뇌는 이미 적응하고 계산을 끝낸 상태예요. 답변을 구성할 시간을 가진 거죠. 방어막을 쳐버린 겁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핵심이 있는데요. 한 가지 이상한 행동만으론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생각할 때 항상 코를 만지작거릴 수도 있고 시선을 돌리는 게 그냥 습관일 수도 있거든요. 원래 몸을 가만히 못 있는 사람도 있고요. 하지만 5초 안에 의심스러운 신호가 두 가지 이상 동시에 나타나면요. 이걸 클러스터라고 부르는데 이건 뭔가 심각하게 잘못됐다는 신호입니다. 예를 들면 말의 앞뒤가 안 맞거나 질문을 완전히 회피하거나 얼굴을 반복적으로 만지거나 갑자기 눈을 마주치지 않는 것들이죠.
이런 신호들이 5초 안에 쌓이면 거의 확실하게 거짓말을 잡아낸 겁니다. 상대방의 몸이 의식보다 먼저 배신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요. FBI 요원들은 어려운 질문을 던지기 전에 영리한 작업을 하나 합니다. 먼저 쉽고 중립적인 질문들을 던지는 거예요. 요즘 날씨 춥지 않냐? 오늘 회사에서 뭐 했냐? 아무 위협도 되지 않는 주제들로요. 왜 그럴까요? 상대방이 편안하게 진실을 말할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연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목소리 톤, 자세, 손동작, 말투의 패턴까지 전부 다 관찰하는 거죠. 이게 바로 베이스라인입니다. 그 사람의 평상시 행동을 사진 찍듯이 기록해두는 거예요. 베이스라인을 파악하고 나면 모든 변화가 명확하게 보이게 됩니다. 평소에 눈을 똑바로 마주치던 여자친구가 카톡 확인해달라는 말에 갑자기 바닥만 쳐다본다면요. 그 변화가 의미를 갖는 거죠. 그건 그 사람의 평상시 모습이 아니니까요. 목소리가 보통 안정적이던 친구가 돈 얘기만 나오면 떨리기 시작한다면 주목해야 합니다. 말할 때 항상 손을 쓰던 사람이 전 애인 얘기만 나오면 갑자기 완전히 얼어붙는다면 뭔가 바뀐 겁니다. 베이스라인은 정상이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비정상적인 건 절대 놓칠 수 없는 위험 신호가 되는 거예요. 베이스라인을 모르면 그냥 추측하는 것밖에 안 되지만 알고 나면 상대방을 책 읽듯이 읽을 수 있습니다. 거짓말쟁이를 당황하게 만드는 간단한 트릭이 하나 있는데요. 같은 사건에 대해 두 번 물어보되 각도를 살짝 바꾸는 겁니다. 처음엔 주말에 강남 갔다 왔다며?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상대방이 응이라고 대답하면 안심하겠죠. 몇 분 기다렸다가 다른 얘기를 하다가 상대방이 긴장을 풀었을 때 다시 돌아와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강남에서 누구 만났어? 거기서 뭐 먹었는데? 라고요. 만약 머뭇거리거나 처음 대답과 맞지 않는 답을 한다면 모순을 찾아낸 거예요. 거짓말쟁이들은 여러 질문에 걸쳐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거든요. 큰 거짓말은 기억하지만 중간에 지어낸 작은 디테일들은 잊어버리기 쉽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정말로 강남에 갔다면 누구 만났고 뭐 먹었는지 주저없이 정확하게 말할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거짓말쟁이는 그 자리에서 디테일을 만들어내야 하고 이미 했던 말을 기억해야 하며 새로운 디테일이 기존 이야기와 맞아떨어지도록 해야 하는데 이건 너무 많은 정신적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사람들이 거짓말을 할 때 단어 선택이 달라지는데 이건 훈련받은 신문관들도 의지하는 기술입니다. 거짓말할 때는 더 조심스럽고 모호해지거든요. 아마도 그런 것 같아. 잘 모르겠는데 어쩌면 같은 표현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단어들은 도망칠 구멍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중에 따져 물으면 확실하지 않았다고 했잖아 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요. 절대 명확한 진술을 하지 않는 거죠. 다만 이것만으로 거짓말이라고 단정할 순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원래 그렇게 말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전반적으로 조심스러운 성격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런 애매한 단어들이 언제 나타나는지를 봐야 합니다. 특히 이야기의 중요한 부분, 핵심적인 순간에만 갑자기 이런 표현이 등장한다면 그게 바로 더 깊이 파고들어야 한다는 신호예요. 평소 이야기할 땐 자신 있게 말하다가 그날 밤 누구랑 있었냐는 질문에만 애매하게 나온다면요. 뭔가 잘못된 겁니다. 언어가 그 사람을 보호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모두 거짓말에 속아본 경험이 있죠. 소개팅 상대한테도, 룸메이트한테도, 심지어 믿었던 친구한테도요. 민감한 주제를 건드릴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잘 보세요. 갑자기 화제를 바꾸려고 한다면 불편해하고 있는 겁니다. 아, 맞다. 그거 알아. 요즘 그 드라마 대박이더라. 이런 식으로 전혀 다른 것에 대해 얘기하거나요. 급하게 아, 엄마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라고 하거나 갑자기 저기 저 사람 누구 아니야? 라며 다른 데 시선을 돌리죠. 이런 회피는 방어 메커니즘인데 실수로 숨기고 싶은 걸 드러내기 전에 당신을 위험한 영역에서 멀리 떨어뜨리려는 겁니다. 화제 전환이 그들의 방패인 거예요. 거짓말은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진짜 심각한 수준이에요. 디테일을 만들어내고 이미 한 말을 기억하고 모순을 피해야 하니까 뇌가 과부하 상태로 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이야기 한가운데 있을 때 전혀 다른 질문으로 끼어들면 정신적 부담이 더 커집니다. 한번 해보세요. 남자친구가 그날 팀장님이랑 회식하고 11시에 집 갔어 라고 설명하고 있을 때 말이죠. 갑자기 잠깐, 그 전에 퇴근은 몇 시에 했어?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머릿속에서 전체 이야기를 재구성해야 하거든요. 되감기를 하는 거죠. 트랙을 바꾸는 거고요. 그때 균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보세요. 혼란스러워하거나 퇴근, 7시? 아니 6시였나? 처럼 이전에 말했던 것과 다른 디테일로 다시 시작한다면 거짓말을 잡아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끼어들기에 가장 좋은 타이밍은 상대방이 이야기에 깊이 빠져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고 있을 때예요. 끼어든 다음엔 아, 미안, 계속해봐 라고 말하고 나서 어떻게 이어가는지 아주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겁니다. 정확히 멈췄던 부분에서 다시 시작하나요? 아니면 다른 지점에서 재시작하나요? 디테일이 여전히 일치하나요? 이 기술은 교묘하지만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일부러 잘못된 디테일을 대화에 슬쩍 끼워 넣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어제 회사 회식 9시에 끝나서 바로 집 갔어 라고 했다면, 아, 9시. 근데 그 시간에 내가 전화했을 때 안 받았잖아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뭔가 일어나는데요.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즉시 바로잡습니다. 무슨 소리야? 전화 안 왔는데? 또는 9시에? 나 그때 이미 집이었어. 라고 말하죠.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으니까 자신 있게 정정하는 겁니다. 하지만 거짓말쟁이는 종종 당신의 틀린 디테일에 동의해버려요. 아, 그때 지하철 타서 신호 안 터졌나 봐. 라며 말이죠. 왜냐하면 당신과 의견이 다르면 전체 이야기가 무너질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의심스러워 보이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다 당신 버전을 받아들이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거죠. 당신이 자기가 모르는 뭔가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당신이 시험하고 있다고 여겨서 당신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거짓말이 즉시 드러나게 됩니다. 구체적인 시간을 물어보세요. 몇 시에 출발했어? 몇 시에 도착했어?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시간대를 만들어내면서 가니까 타임라인을 맞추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답변이 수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10시에 강남 출발해서 11시에 인천 도착했어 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1시간 반은 걸리는 거리라면 뭔가 잘못된 겁니다. 계산이 안 맞죠. 카페에서 30분 있었어 라고 하면서 여러 활동을 나열한다면요. 그건 최소 1시간 반은 걸릴 활동들이거든요. 타임라인이 깨지는 겁니다. 타임라인은 거짓말하지 않고 숫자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타임라인에 구멍이 있다면 그 사람의 이야기에도 구멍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진실은 항상 현실과 맞아떨어지지만 거짓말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놓치는 게 있는데요. 이런 기술들은 조합해서 사용할 때 가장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베이스라인을 사용해서 변화를 발견하고 5초 룰을 사용해서 거짓말의 신호들을 잡아내고 타임라인 질문과 이중 함정을 함께 사용하는 거죠. 쌓아 올리세요. 레이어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기술들을 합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당신의 본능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당신은 보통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이런 FBI 기술들은 단지 당신의 직감이 이미 의심했던 것에 대한 증거를 제공할 뿐입니다. 그 느낌을 믿으세요. 여러 기술들이 같은 결론을 가리킬 때 당신은 편집증적인 게 아닙니다. 영리한 거고 관찰력이 있는 겁니다. 처음에 당신에게 거짓말하던 그 사람 기억나시죠? 이제 당신은 정확히 어떻게 잡아내야 하는지 알게 됐습니다. 진실은 항상 흔적을 남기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제로 써보시고 당신 주변의 거짓말쟁이들을 한 명씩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속지 마세요.